안녕하세요. 책방고양입니다. 오늘은 잠들기 전 짧게 듣는 좋은 글을 담았습니다. 인생의 날씨. 햇빛은 달콤하고 비는 상쾌하고 바람은 시원하며 눈은 기분을 들뜨게 한다. 세상에 나쁜 날씨란 없다. 서로 다른 종류의 좋은 날씨만 있을 뿐이다. 존 러스키. 기분이 좋지 않은 날에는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 그렇게 보기 싫을 수가 없습니다. 환한 미소를 지으며 지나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왠지 보기 싫지요. 하지만 기분이 좋은 날에는 잔뜩 구름 낀 흐린 날씨도 마음에 듭니다. 어떤 시각에서 보느냐에 따라 좋은 날씨가 되기도 하고 나쁜 날씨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. 오늘 당신의 날씨는 어떻습니까? 책방손님들, 나 자신에게 속삭여보세요. 내 마음은 인생의 날씨에 관계없이 늘 행복하다. 내 마음은 언제나 따뜻하고 화창한 봄날이다. 감정도 습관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. 행복한 감정을 계속 유지하기는 힘들겠지만 다운된 기분을 행복한 기분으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는 달콤한 차 한 잔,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책 읽기, 산책, 음악 듣기 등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행복한 내일을 위해 좋은 꿈 꾸세요. 모두 모두 잘 자요. 책방 고양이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